오케이. 일요일날 이벤트 할 예정이고요. 일요일이라고 하면은 사월 일일 만우절날 <laughs> 이벤트 해요. 그때 <clears throat> 이벤트 당일날 참석을 해야 이벤트에 참여할 수 있고요. 이벤트에서 이제 시청자 참여 이벤트를 할 건데 거기에서 뭘 할 거냐면은 덱을 여러분들이 완벽하게 만드는 거하고 일부를 여러분들이 만들어 주시고 그거에 대해서 제가 나머지를 덱을 짜서 랭크를 돌린 다음에 삼 패 할 때 동안 몇 승을 할지를 예측하는 승수 예측 이벤트를 할 겁니다. 그렇게 할 건데 이번에 어, 씨디피알 쪽에서 혹시 뭐 도와줄 수 있는 거 있냐라고 해서 조그만 선물을 받았어요. 그래서 조그만 선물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두 세트, 한 세트가 뭐냐면은 씨디피알 목걸이, 목걸이? 목에 매달 수 있는, 그러니까 이름표 태그 같은 걸 거는 거겠죠? 요런 거. 이걸 받았고, 그 다음 팩션 배지, 그리고 씨디피알 배지, 이렇게 한 세트 해가지고 어, 맞춘 사람들 중에 총 두 분께 아마 제가 문상을 맞춘 분들한테 웬만하면 문상을 나눠드릴 텐데 그 중에서도 특별히 두 분만 이렇게 한 세트를 해가지고 보내드릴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그 당일날 참석을 하셔야 됩니다. 꼭. <laughs> 목을 매달 수 있는 이라고요? 너무 하잖아. <laughs> 어, 그리고 팩션도 그때 정하는 건가요? 네. 그러니까 그리고 어, 아쉽게도 많이 보내주신 게 아니라 어, 일단 그나마 남는 게 팩션 배지인데 팩션 배지가 유일하게 네 개로 오고 나머지는 다 딱 두 개씩밖에 안 왔어. 근데 문제는 팩션 배지가 하나가 부족함. <laughs> 북부왕국이 없어요. 북부 왕국 여러분들 죄송합니다. <laughs> 북부왕국 빼고 오르셔야 돼, 당일날. <clears throat> 북부 차별 이대로 괜찮은가? 닐프 배지 탐나. 아무튼 그래서 자세한 상황은 제가 여기 뭐였지? 아마 영상으로 이걸 지금 찍고 있는데 영상 상세 설명에 여기 아래에다가 아마 적어 놓을 거예요.